웃는 게 예쁘면 된다며. 충분히 예쁘다며.
니 준호 싫다 했다며.
눈 높대.
그 맨날 지 오빠들이랑 붙어 다녀서 간다. 주원이 같은 아들 다 차이고.
이준호 옛날 같지 않구만.
주원이 같은 애가 뭐 어때서.
누가 보면 니들 다 연애하는 줄.
야, 아, 주원이가 뭐 어때서?
있잖아, 만해.
야야, 이준호다. 야, 이준호 왔다. 왜? 왜 왔는데?
차였다 않겠나? 뭔데? 뭔 일이야?
이준호다.
내가 잘못했다. 그 친구부터도 괜찮다. 다시 생각해도.
버스 정류장에서 했던 얘기 누구한테 말했어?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으면 생각해볼게.
버스 정류장? 뭔데?
야. 아.
뭔데?
친구부터는 무슨. 쓸데없이 여지 주지 말고 깔끔하게 그냥 싫다고 해.
알아서 할게. 신경 꺼.
아, 언젠 다 말하라며. 너도 다 말해야지.
다 말하고 살자 그랬지. 참명하자는 말은 아니었거든요. 어?
전화 안 받길래.
먼저 가.